좋아요 누르셨나요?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눌렀으면 하트 뿅뿅! 안 눌렀으면 하트를 가져가 버리겠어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걸 치고 이걸 여기다가 같이 놔두고 오늘 제 어릴 때를 해볼 거예요. 근데 이걸 옆으로 잠깐 치워주면 헛샷 이거 치워주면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사진이에요. 정말 이상하게 생겼죠? 두둔. 그리고 이쪽 위에 이게 뭐 누구 거였더라? 일단 이 곰돌이는 여기 놔두고 헛! 자, 헛! 자 이렇게 올라갔는데 조심히 책상을 살짝만 밟고 그 너무 많이 올라왔나? 자, 여러분 잠시만요. 이렇게 꺼내시면 아무거나 꺼내진답니다. 이게 누구 거였더라? 삼혈인이지. 이것도 이따 모르게 이야 꺼내졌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요. 이렇게 누구 내 거 한 거 꺼냈는데 이거 누구 건지 모르겠네요. 아, 제 거네, 제 거. 이건 역시 다송이 것만 같은데 제 동생 다송이를 저그 TV 하고 있는 제 동생 다송이 다음 역시 다송. 아, 제 동생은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제가 또 보여드리죠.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다요리 어린이의 화면 어린이집 이야기. 너무 예쁘다. 다리 찢기를 제가 못해가지고 아직도 못하고 있거든요. 참 미치겠다. 네. 여기 제가 무릎을 찢어다 다쳤어요. 여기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랑 같이 제일 친하고 학교도 같이 다니고 엄청 친한 오은재 친구입니다. 얘도 오은재, 저. 여기 제가 생일 파티 학교에 어린이집에서 툭 하면 했거든요. 그때 제가 꿈을 말하고 있는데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. 이렇게 VV VV 했어요. 엄마가 아빠가 밖에서 안 하고 있나 봐요. 제가 어렸을 때 놀이해가지고 한 거예요. 엄마, 다송이, 다현이, 막내, 저 이렇게 제가 있고, 자 일단 빨리 넘깁시다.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, 다른 나라에서 하고 있고, 이거 소피아 옷 이렇게 소풍 갔을 때 맞습니다.
아유, 의사, 꿈 만들기 했는데 제가 의사가 꿈이 아니라 아직 안 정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제 친구들이 그림 잘 그리는, 제 친구들 말로는 그림 잘 그린다고 그래도 그런 하더라고. 그러고 여름나기 친구들 이렇게 친구들 또 이가 자 어렸을 때 코를 팍 그래가지고 제가 아파가지고 응급실에 가보니 코가 푹 됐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금 근데 코가 태풍 봤을 때 너무 아프다. 이것도 있고 크리스마스 저 이렇게 가지고 끝이 났습니다. 저 너무 빨리죠? 해가지고 제 동생 거 보여드릴게요. 다솜이 저랑 같이 찍었을 때, 아, 다솜이 너무 미니미하지 지금 더 컸습니다. 아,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크리스마스 때 나중에 동생들은 그냥 빨리 넘어갈게요. 정석이 제가 너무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기억이 없잖아. 네. 진짜 뚜루루루루루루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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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한복 입었을 때 그래가지고 마지막 크리스마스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 안녕. 여러분 감사합니다.